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디지털 항노화 헬스케어학과의 겸임교수 박주용입니다. 여러분들과 신사업 실행 공부를 이제 오늘 6번째 시간을 또 하려고 합니다. 자, 신사업 실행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그랬죠. 단계가. 첫 번째, 비즈니스의 기획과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비즈니스를 실행하고 성장시키는 실전의 단계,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죠. 앞부분에 비즈니스 기획과 전략 수립의 단계를 지금 현재 6번째 시간까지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 첫 번째, 비즈니스 아이템을 도출해 봤었고요. 비즈니스의 모델도 구축하고, 그리고 필요 자원을 확보하고 사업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오늘 두 번째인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는 것의 마지막 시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비즈니스 모델 구축은 세 가지 그 과정이 있었죠. 첫 번째, 비즈니스 모델의 개념과 중요성을 공부했었고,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방법론을 배웠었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수익 모델을 개발하고 완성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배워봅시다. 수익 모델을 개발하고 완성하는 것에는 또 세 가지 챕터로 디테일하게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 수익 모델을 파악하는 단계와 수익 모델을 설계하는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수익 모델을 검증하고 조정까지 하는 그 단계를 가져가는 겁니다. 사실 수익 모델이라는 말 속에서 알 수 있겠지만 돈 버는 얘기죠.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찌 보면. 자, 첫 번째, 수익 모델을 파악하는 단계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공부해 봅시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볼게요. 수익 모델의 개발은 사업의 수익 창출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수익 모델을 개발하는 방법론을 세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고자 합니다. 앞에서 세 개의 챕터를 했었죠. 본 챕터에서는 다룰 첫 번째 단계로 우리의 사업 아이템과 비즈니스 모델에 맞는 수익 모델을 정하기 위해서 주요 항목의 내용을 기반으로 모델의 컨셉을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우선적으로 할 일은 비즈니스의 목표와 관련한 수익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는 수익의 양적인 목표, 단기 및 중장기 성장률과 이익률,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사업 아이템의 규모로 볼 때 연매출 10억 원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해마다 50%씩 성장하며 이익률은 30% 이상 유지하겠다와 같은 구체적인 숫자가 포함된 그런 목표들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시장조사 데이터를 사용해서 수익 모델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정리하게 됩니다.
우선적으로 고려할 시장 데이터는 당연히 경쟁 업체 및 경쟁 서비스의 수익 모델이나 가격 정책 등일 것이고, 그 외에도 고객의 새로운 니즈 등을 잘 파악하여 차별화된 수익 모델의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시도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할 일은 우리 사업이 창출하게 될 핵심 가치를 명확히 정의하고 이에 대한 가격 정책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사업이 제공하는 가치가 프리미엄급이라고 정의가 된다면 의도적으로 고가 정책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고, 보편적이고 대중적인 보급형 가치의 아이템이라면 저렴한 정책으로 가격 경쟁력을 높이는 방안이 검토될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준비된 내용을 종합해서 다양한 수익 모델 유형들을 검토하고 우리의 사업에 적합하고 필요한 수익 모델 유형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사업의 아이템과 구조에 따라 선택의 폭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선택 가능한 수익 모델 유형으로는 판매 수익, 구독 수익, 광고 수익, licensing 수익, 수수료 수익 등이 있습니다. 수익 모델 유형을 선택하는 실질적인 단계에 이르면 반드시 하나의 모델만 선택하게 되진 않습니다. 구독 방식의 수익 모델을 기본으로 하면서 광고를 통한 수익 모델이 동시에 이루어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조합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초창기에 결정한 유형으로 쭉 지속되지 않고 사업 추진의 과정에서 중간에 변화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 유연성이 반드시 스스로에게 존재해야 되고 그런 것을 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적합하지 않은 수익 모델을 선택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유연하게 변화를 시도하는 것 또한 비즈니스를 성공하는 데 필요한 전략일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챕터로 수익 모델의 설계 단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수익 모델 개발의 두 번째 단계로 수익 모델을 직접 설계하는 과정을 이제부터 설명합니다. 고객에게 제공하는 우리 서비스나 상품의 가치의 value에 기반해서 구체적인 가격을 설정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가격은 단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분화되고 다양한 패키징 가격도 있을 수 있고, 또는 할인 정책이나 부가 서비스 등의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시장에는 너무 많죠, 다양하게. 또한 경쟁 상황과 시장에서의 가격 수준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수익 모델의 요소를 결정하는 것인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수익 모델을 구성하는 요소를 결정하는 겁니다. 이는 수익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정의하고 구체적인 방식과 지표를 포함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품 단위 가격, 거래량 규모, 반복 구매, 수수료 등이 수익 모델의 요소로서 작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수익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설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경로를 결정하게 되는 건데, 이는 수익이 어떤 방식으로 회사에 유입되는지를 이해하고 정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온라인 판매, 오프라인 판매, 수수료, 광고료 등의 수익 유출 경로를 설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과정으로 수익이 어떤 채널을 통해 발생하는지를 명확히 파악하고 수익 모델을 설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정책과 수익 모델이 일치하도록 조정하는 과정을 필요로 합니다. 즉, 가격 정책이 수익 모델과 일관되고 수익 모델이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치와 가격에 적합한지 확인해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너무 고가의 프리미엄 가격 제품을 구독형 서비스로 결정한다면 시장에서 선택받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수익 모델의 설계 단계를 완료하고 나면 비즈니스의 가격 정책, 수익 요소, 수익 유출 경로가 명확히 정의되고 구체화됩니다. 이를 통해서 수익 모델이 비즈니스의 목표와 시장 조건에 적합하게 되면서 목표하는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설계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렇게 열심히 조사하고 치밀한 기획을 거쳐서 설계하더라도 목표하는 결과가 늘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수익 모델을 가지고 이 정도의 기본적인 분석과 설계조차도 하지 않는 신규 사업 조직도 의외로 많다는 점이 참 놀랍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챕터로 수익 모델의 검증 및 조정 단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신사업 수익 모델 개발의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설계된 수익 모델을 검증하고 조정하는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계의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앞서 개발한 수익 모델에 대한 가정과 가설을 검증하고 실제 시장에서 그 시장에서의 수익 창출 가능성을 확인하여 필요할 경우에는 모델을 재조정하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로 초기에 개발한 수익 모델에 대한 가정과 가설을 검증해야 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의 수익 모델이 실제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가격 대비 고객의 구매 의사결정, 그리고 수수료 모델 같은 그런 모델에 대한 수용 가능성 등을 직접 검증하고 결론을 도출합니다. 가설의 검증을 위한 추가 작업으로 시장 테스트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현실적인 상황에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출시하고 실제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수익 모델을 테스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한된 지역에서 제품 출시를 시도하고 고객의 반응을 모니터링하거나 특정 수익 유출 경로를 테스트해서 수익 창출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주로 IT 업계에서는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런 경우에 이런 거를 베타 테스트라고 하는 용어를 쓰기도 하는데, 이건 뭐냐면 사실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사람들이 그 개발하는 용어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중간 단계에서 테스트하는 과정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알파, 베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테스트 이름을 붙이는데, 사전에 실제 마켓 테스트하는 것을 베타 테스트라고도 말을 합니다. 다음으로 앞선 검증과 테스트를 통해 얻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평가하게 되는데, 수익 모델의 성과를 모니터링하고 데이터를 분석하여 수익 창출의 효과를 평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매출, 비용, 이익 등을 수집하고 분석하여 모델의 성과를 판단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 수익 모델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개선할 부분을 식별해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간의 결과를 기반으로 수익 모델을 조정하고 테스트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효과적으로 수익 모델을 발전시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기존의 가정이나 원칙을 조정하고 변화시키는 것에 인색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아무래도 변화를 두려워하고 불편해하기 때문에 어떤 조직이나 어떤 사람들도 개인이 됐든 법인이 됐든 조직이 되었든 한번 정한 것을 잘 안 고치려고 해요. 특히 대표자들이 그렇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결정한 것을 고치게 되면 마치 내가 뭔가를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의외로 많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뉴스에서도 그런 모습들을 보는 높으신 분들도 꽤 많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런 것들이 사실은 성공을 위해서 가로막혀 있는 벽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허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되고, 특히 지금 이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이 제가 함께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들이나 대학원생들이 맞다면 다른 걸 다 접어두고더라도 내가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나 스스로를 열어놓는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되도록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조정해서 테스트하는 것에 공을 들여야 한다는 거죠. 아울러 새로운 기회나 동향에 따라 모델을 조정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궁극적 목표인 최적의 optimizing 된 수익 모델을 완성하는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최적의 수익 모델을 찾아낸다는 것은 사실은 아주 이론적이거나 이상적인 거긴 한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이 많은 반복과 학습이나 테스트에 의해서 최적화에 근접하거나 실제로 거기까지 도달한 경우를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볼 때가 꽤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실은 경이롭죠. 어쨌든 이렇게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이, 그렇게 해야만 가장 효과적인 수익 창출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